동순이네 행복밥상.
안녕하세요. 동순이의 행복밥상입니다. 오늘은 집밥 백선생에서 백종원 선생님께서 만드셨던 꽈리고추 찜을 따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. 어, 그 레시피가 두 개가 나오는데 그냥 버무려 먹는 스타일하고 또 쪄서 소스를 찍어 먹는 스타일 두 가지가 나오더라고요. 그 두 가지를 여러분들하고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꽈리고추를 이렇게 깨끗한 물로 좀 세척을 한 다음에 요 꼭지만 제거해 주세요. 그리고 놔둡니다. 이런 식으로만 준비를 먼저 할게요. 이 꽈리고추가 좋은 효능이 좀 있는데 항산화 작용을 좀 잘 해주고 면역력을 강화시켜 준대요. 거기다 혈관 건강도 많이 좋게 해주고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피부 미용이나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. 또 학생분들은 뇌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까 어, 맵지 않잖아요. 많이 맵지도 않고 어린이분들도 양념해서 드시면은 잘 드실 수 있는 거니까 반찬 한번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밀가루를 묻혀줄 거예요. 여기 겉에 지금 깨끗이 씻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물기가 묻어있는 상태잖아요. 이 상태로 밀가루를 묻힐 거고요. 밀가루는 생각보다 좀 많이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한 세 수저 정도? 가득, 세 수저 가득 넣어주실게요. 그리고 그냥 가볍게 묻혀보세요. 힘 많이 들이지 마시고 살살살살 묻혀보세요. 보시면 밀가루 많이 묻죠? 이렇게 묻은 상태로 찜기에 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밀가루를 묻은 상태로 꽈리고추를 쪄줘야 양념을 묻혔을 때 양념이 더 잘 밴대요. 자, 이번엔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간장 다섯 수저 들어가요. 진간장으로 사용하는 거고요. 둘, 셋, 넷, 다섯 수저 들어갑니다. 그리고 살짝 단맛을 내주는 설탕 반 수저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엔 고춧가루 한 수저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다진 마늘 가득 한 수저, 그리고 참깨 샤샤샤샤 넣어주시고요.
잘 섞어주세요. 그리고 저 하나를 빼먹었어요. 참기름 한 수저를 고소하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대파 채 썰어서 넣을 거예요. 십자가로 자르시고 이렇게 썰어주시면 다진 대파 만들기 편하시죠? 이렇게 해서 한 수저 반? 한 수저에서 한 수저 반 정도 양만 넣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마저 섞어주시고요. 자, 이제 고추를 쪄줄 거예요. 그런 냄비에 물을 좀 넣고요. 집에 이런 삼발이 찜기 같은 거 혹시 있으시면 이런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. 요즘은 다이소에 워낙 저렴하게 많이 나와서 하나쯤 구비하시는 게 좋겠죠. 이렇게 해서 아까 밀가루 묻혔던 꽈리고추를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잘 올려주시고요. 뚜껑을 닫도록 하겠습니다. 찜은 얼마나 찌면 좋냐면은 이제 물이 끓고 이제 수증기가 올라올 때쯤 됐을 때부터 한 삼, 사 분 정도, 그 정도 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김이 좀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? 이렇게 김이 올라오고 나서부터 한 삼, 사 분 정도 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됐어요. 아, 꽈리고추향 냄새 되게 좋네요. 향이 참 좋네요. 자, 이제 꽈리고추 양념을 묻힐 거예요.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양념을 묻히는 버전이 있고 양념을 찍어 먹는 버전이 있어서 절반만 넣어서 묻혀 볼게요. 이 정도 넣고 여기다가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, 양념장 한 두 수저 정도 넣으시고 묻혀 볼게요. 살살살살 묻혀주시면 돼요.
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그렇죠. 보이시죠? 요거를 접시에 이쁘게 담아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양념도 조금 더 올려주시면 되겠죠? 이렇게요. 참깨 살짝 조금 뿌려주시고 그러면 완성이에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꽈리고추만 따로 이렇게 올려놓자고요. 이렇게 놓으시고 다른 한쪽에다가 양념장을 따로 담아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 놔두시고 이렇게 드리는 거죠. 오늘은 두 가지 스타일의 꽈리고추 무침을 만들어 봤어요. 어, 오늘 저녁 가족분들하고 식사하실 때 이렇게 만들어서 준비해 주시면 어떤 꽈리고추 반찬이 더 매력이 있을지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동순이 행복밥상이었고요. 어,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